자, 그럼 4부 시작할게요. 4부에서는 에너지라고 썼지만 이제 쉐브론, 엑손, 토탈 뭐 이런 거 위주로 할 거예요. 자, 일단 뭐 쉐브론 먼저 얘기를 하자면 무슨 얘기를 할까요? 뭔 얘기 하려고 그랬지? 쉐브론 뭔 얘기 하려고 그랬지? 기억이 잘 안 나네. 아, 맞다. 그 쉐브론이 그 LNG 공급 계약을 또 했어요. 그 싱가포르 쪽이랑 그 계약을 했는데 이게 연간 50만 톤 정도 이렇게 계약을 했고, 그 다음에 엑손 같은 경우에 그 뭐라고 해야 되냐, 뭐 짜잘한 뉴스는 빼고 뭐 탄소 배출 관련된 뭐 그런 내용이 있는데 뭐 지금 뭐 크게 중요한 내용은 아니라서 그건 넘어가고, 그거 말고 할 얘기가 없나? 엑손이? 그거 말고 텍사스 쪽 정유공장 이제 가동 다시 시작했다. 뭐 그래서 뭐 큰 문제 없다. 뭐 재가동 잘 하고 있다. 그래서 이제 뭐 반등 같은 거 노리신다면 뭐 괜찮은 자리일 것 같아요. 뭐 그거 말고는 딱히 할 말 없고, 토탈 같은 경우에는 그 재생에너지 관련된 거를 딴 회사 뭐 에다가 매각을 하기로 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<clears throat> 토탈이 좀 상태가 안 좋았는데 그거 이제 지분 꽤 많이 판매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 6억 달러 정도 땡기는 것 같은데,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어요. 이제 얘네가 6억 달러 해서 연간 1억 불을 목표로 이렇게 키우고 있는 것 같긴 한데 그게 잘 될지는 모르겠고, 에너지니까 뭐 좀 얘기를 하자면 다른 얘긴데, 그 페름 쪽에 있는 그 셰일 업체인데, 아니다, 이건 너무 작은 데라 뺄게요. 이건 하면은 조금 너무 작은 데니까 필요 없고, 뭐 이거 말고 그 옥시덴털 페트롤리움 뭐 이런 데 있죠. 제가 OMP 했던 거기서 이제 OMP가 저 여기에서 한 좋은 것만 이렇게 빼가지고 이렇게 만든 회사인데, 걔네는 이제 또 상태가 계속 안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옥시덴탈 같은 경우에는 옥시는 얘네도 지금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요. 뭐 이것저것 돈을 번 게 있는데 그거를 이제 부채 갚는 데 쓴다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냥 요 정도? 별 내용은 없네요. 녹화 안 해도 됐을 것 같은데 일단 요 정도에서 마무리 잠깐 하고.